사회적 권리를 보호하는 국가를 말합니다. 이들의 장기적 비전이 국민의 집에 압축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양극화, 저출산 고령화, 노동시장의 갈등 등은. 안녕하십니까. 제1강을 맡은 신필균입니다. 자치분권 시대의 복지국가를 재조명하는 것을 목표로 제1장에서는 복지국가에 대한 포괄적 이해를 다루고 있습니다. 강의 내용은 총 3파트로 나누어 복지국가의 기원과 의미를 살펴보고 스웨덴식 발전과 복지 모델의 특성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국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점을 간단히 소개하면서 나아갈 방향을 논의합니다. 먼저 복지국가란 무엇인가 현대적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사회복지란 안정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모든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시민을 보호하는 사회 안전망을 뜻합니다. 이러한 사회 안전망을 통해 국가가 국민을 보호하고 적정 수준의 사회적 평등이 유지되도록 하는 나라를 복지국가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부가 물질적 혜택을 국민에게 베푸는 것을 복지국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복지국가는 단순히 베푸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민의 권리, 특히 사회적 권리를 보호하는 국가를 말합니다. 따라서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바탕에는 이러한 복지 철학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국가 중 대표적인 사례의 하나가 스웨덴입니다. 이 결과 스웨덴은 국민들의 사회 경제적 평등은 물론 저출산 해소, 높은 경제활동 참여율과 경제 성장률까지 세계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복지국가의 기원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공동체는 근대사회 이전에도 나름의 복지제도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공공정책 체계를 갖춘 현대의 복지국가는 자본주의 시장경제와 산업화 이후 등장한 것입니다. 한편 복지국가는 정치적으로 참정권의 확대, 시민권의 확립과 민주주의를 바탕으로 한 근대 의회주의와 병행 발전한 것도 유의할 점입니다.
서유럽에서 시작한 복지국가는 북유럽을 중심으로 그 내용이 더욱 성숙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 사회적 보호의 책임 범위가 확대되었고 대상자 또한 인구의 대부분으로 확장되었으며 보상 수준은 최저 수준을 훨씬 능가하는 정도로 신장하였습니다. 한국도 산업화 과정에서 복지국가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 나라의 목표 수준과 방식이 다르며 이에 따라 개별 국가의 특징적 유형이 만들어집니다. 이를 복지 유형 혹은 복지체제라고도 합니다. 예를 들어 북유럽 국가들은 보편주의 모델, 유럽 대륙 복지국가들은 조합주의 모델, 앵글로색슨 국가들은 자녀형 모델, 선별적 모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복지국가 발전의 한 세기가 지나면서 세 개의 유형은 혼합된 형태로 나타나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복지국가 유형의 결과를 보면 보편주의와 조합주의는 소득 재분배 효과에 있어서 비슷한 성과를 거두고 있으나 자녀형은 빈부격차 해소에 대단히 미흡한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간추리면 표와 같습니다. 이 표에서 보여주는 것은 각 유형이 복지 대상자의 범주에 따라서 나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상자가 모든 노동조합원일 경우에는 조합주의, 기여한 만큼 보장을 받습니다. 그리고 보편주의는 모든 시민, 그래서 시민권 보장이 이루어지고 자녀형은 표적 집단, 주로 빈곤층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은 어느 유형에 속하나? 한국의 복지제도는 1960년대 이래 기초적인 사회보장 입법이 이루어졌으나 의료보험법을 제외하고는 여전히 구호적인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1999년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을 기점으로 복지국가의 면모를 갖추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의 복지체제를 유형화한다면 독일식 조합주의 하위 모델, 그러나 올초 정인이 사건 등에서 볼 수 있듯이 사회 서비스가 미약하고 가족복지와 현금 부조에 크게 의지하고 있어 남유럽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복지국가 스웨덴 국민의 집에 관해 살펴봅니다. 스웨덴의 복지국가 체제는 위에서 분류한 것과 같이 보편주의를 바탕으로 한 북유럽형, 즉 사민주의형의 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역사적으로 본 스웨덴 사회정책의 내용과 특성을 살펴봅니다. 스웨덴 왕국은 북유럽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면적은 남한의 4배, 인구는 1030만에 달합니다. 유럽에서 다섯 번째로 큰 나라이나 인구상으로는 비교적 적은 나라에 속합니다. 스웨덴은 19세기 말까지 농업에 의존하는 유럽의 주변국으로 인구의 4분의 1이 가난을 피해 미주로 이민할 정도로 빈곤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약 반세기의 산업화 과정을 거쳐 세계 최고 수준의 산업국가, 민주국가, 복지국가로 등장했으며 지금은 소득 수준 세계 최상위권, 환경 친화적 나라, 지식정보 강국이 되었습니다. 이토록 비교적 단시간에 선진 산업국가로 발전된 건 보편적 복지정책을 통해 정치뿐만 아니라 사회 경제적 민주주의까지 이룬 결과로 봅니다. 이들의 장기적 비전이 국민의 집에 압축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복지국가의 발달 과정을 태동기, 성숙기, 그리고 현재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복지국가 태동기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국민의 집입니다. 국민의 집이란 1928년 3인당 대표의 페르 알빈 한손의 국회 연설 제목이기도 합니다. 한손은 여기에서 국민을 가족 구성원으로 생각하는 공동체적 가치를 담아냈으며 계급 간의 차이를 넘어 통합사회를 이루고자 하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이후 국민의 집은 스웨덴 3인당이 추구하는 미래사회의 상징 개념으로 자리 잡았으며 복지국가 스웨덴을 일컫는 별칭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의 도시 산업화 과정에서 농어촌에 홀로 남은 노인 빈곤층과 유자녀 여성들의 고충을 덜기 위해 노령연금 도입과 아동 돌봄 정책이 시작되었습니다. 동시에 가장 심각한 사회 문제였던 극단적 노사 갈등을 대화와 타협으로 극복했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살트쉐바덴 협약입니다. 두 번째로 성장과 복지의 선순환 시기를 들 수 있습니다. 한손 총리에 이어 타게 에를란데르 총리는 스웨덴 복지국가의 얼개를 완성했으며 복지와 성장의 선순환을 만들었습니다. 에를란데르 총리는 재계와 소통 없이는 지속적인 경제 성장을 이끌어낼 수 없다고 판단하여 매주 목요일 저녁 재계 주요 인사와 노조 대표들을 초대하여 정치와 경제의 상생을 논의한 목요클럽으로 유명합니다.
정부는 국민복지를 위해 공공 분야를 확대시키며 예산과 집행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행정개혁도 이루었습니다. 이때 등장하는 이름이 멜러 사회부 장관과 비그포르시 재경부 장관 그리고 미르달 부부 등입니다. 이미 1950년대 자치분권 신장이 이루어졌고 주민 생활과 밀접한 돌봄 정책은 기초자치단체 코뮌이 책임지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이후 스웨덴의 풀뿌리 민주주의적 거버넌스가 발달된 배경으로 여겨집니다. 이 시기에 특유의 복지국가의 내용이 자리를 잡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보편적 아동수당 도입, 유급 출산휴가, 공공육아를 내용으로 한 가족정책이 도입되었고 전 국민을 포괄하는 의료보험법 시행, 보편적 기초연금에 더해 소득연금제도 도입으로 노후 생활이 안정되었고 주택정책도 본격화되었습니다. 한편 9년제 의무교육은 이후 평생 무상교육으로 이어져 오늘날 인적자원 개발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한편 동일노동 동일임금 원칙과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을 내용으로 하는 노동시장 정책을 도입하여 완전 고용을 추구했습니다. 소득 활동을 중시하는 스웨덴의 복지 특성이 자리 잡기 시작했고 이를 계기로 성장과 복지의 선순환 구도가 마련되었습니다. 이후 올로프 팔메 총리 시절 1970년에서 80년대에 복지국가의 황금기를 이룹니다. 그러나 여전히 남아있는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웨덴 특유의 가족정책이 소개됩니다. 아빠 휴가를 포함한 출산휴가의 증대, 오늘날 450일이 출산휴가일입니다. 아동 돌봄 확대, 여성의 고용보장 등이 포함된 가족정책과 노동시장 정책이 복지의 두 기둥을 이루어 워라밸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워라밸에 대해서는 다 아시죠? 다만 성평등 문제는 현재에도 미완의 주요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스웨덴도 세계화와 기술 혁신의 물결 속에 혹독한 경제위기를 겪습니다. 예를 들면 1973년 석유 파동에 이어 1990년대 초 금융위기는 스웨덴 역사상 가장 큰 고통을 안긴 사건이었습니다. 실업률이 제2차 대전 이래 가장 높았으며 복지국가 위기론이 팽배했습니다. 그리고 2008년 리먼 쇼크를 계기로 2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이 와중에서도 스웨덴 정부는 사회적 이탈 위험이 높은 층에 대해 사회 정책을 강화시키곤 했습니다. 예를 들면 장애인 차별금지법 제정, 어린이집 확대, 차별금지법 확대 등으로 강화시켰습니다. 스웨덴 경제는 다시 흑자로 돌아섰으며 유럽 국가 중에서도 현재 재정 건전성은 상위에 속합니다. 스웨덴 모델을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조세를 재원으로 한 공평한 기회 제공, 또 노동시장의 1차적 분배를 이룸으로써 연대 임금과 상생정신을 발휘했고 갈등 예방 및 계층 이동의 가능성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적극적 일자리 마련과 소득 비례에 따른 사회보장제도는 근로 유인 정책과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동시에 평등과 정의 실현, 2인 소득자 모델에 의한 성평등을 추구하였으며 소득 보장과 사회 서비스의 균형 및 사회 서비스의 분권화로 복지 효과의 극대화를 이루었습니다. 우리는 복지국가 스웨덴으로부터 무엇을 배울 것인가? 심화되는 양극화, 저출산 고령화, 노동시장의 갈등 등은 스웨덴 역시 복지국가 형성 과정에서 겪었던 문제들입니다. 우리는 스웨덴 사례에서 주어진 정답을 찾기보다 그들의 문제 해결 방식, 철학과 가치관, 공동체 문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논의를 제1장에서 다룹니다. 감사합니다.